대전권 이 수강생 간담회가 동시에 지금 진행을 하고 있어요. 저희 수강생분들이 이 수업을 듣는 데 있어서 고충이나 또는 뭐 어려운 점이라든가 좀 건의사항 또는 의견들을 좀 듣고자 하는 취지에서 이렇게 좀 자리를 좀 마련을 했고요. 그래서 좋은 얘기보다는 좀 불편했던 점 위주로 좀 얘기를 해주시면은 좀 좋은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.
다른 이제 직업분이랑 협업하는 그런 이제 시스템을 만들었으면 좋겠다라는 개선 사항이 좀 나왔는데, 이제 처음에는 솔직히 이런 거를 말해드렸을 때 이게 이루어질까라는 생각을 했는데, 이제 다들 바로 피드백을 해주시면서 이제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나 아니면은 이거 고치겠습니다라고 하셔가지고 지금 바뀔 걸 이제 기대하고 있는 상황이고.
컴퓨터 문제라든가 아니면 이제 시설 같은 문제에서 이제 막 얘기를 하니까 이제 그 부분을 이제 바로 시정해 주신다고 해가지고 좋았었고요. 이제 평소에 생각했던 것들을 이제 다 얘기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.
본점이 아니라 분점인데도 불구하고 저희에게 개선점을 여쭤봐 주셔서 좋았고, 개선점만 좀 더 고쳐진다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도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.
코리아 IT 아카데미 SBS 아카데미 게임학원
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 SBS 컴퓨터 화이팅!
화이팅! 고요한 화이팅!